반갑습니다. 순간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친구들이나 이웃 주민들이 보면 젊은이 같다 그래요. 참 젊음이 넘치고 활력이 있다고 그러고 건강하다고 그래요. 나이에 비해서 아주 동안이라고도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식물하고 꽃하고 화단을 가꾸면서 이게 논다고 봐야죠. 얘들하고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노는 거지 뭐. 그러다 보니까 즐겁고 또 뿌듯하고 건강할 수밖에 없죠. 참 좋은 직업이죠. 이 얘는 비덴스라고 하는데 상당히 이쁜 꽃이죠. 봄서부터 여름까지 피는 국화예요. 국화과 비덴스라는 게 봄에 피는 국화다. 멕시코가 원산지라고 하는데 얘는 또 씨앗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탁 그렇게 달리는 그 모습이 에서 비덴스라는 어원이 유래됐다고 해요. 국화치고는 참 이쁘지. 얘는 겹잎도 아니고 또 육종법에 의해서 또 겹잎으로 또 바뀔지도 모르는데 <laughs> 하여간에 보기 좋습니다. 그럼 얘들을 보고 즐기려면은 굉장히 중요한 게 물관리입니다. 물관리. 물관리 같이 그 화단 관리에서 중요한 게 없습니다. 과습하면 다 죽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물을 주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녁에 주지 말라고 그러죠. 밤에 물을 주지 말라고 그러는데 대부분이 원예학 최고 봄까지 올랐다고 하더라도 밤에 얘들도 잠을 자야 된다 해서 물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밤에 물을 주면은 얘들이 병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곰팡이균이라는 게 있어요. 곰팡이균은 식물이 10시간 이상 물을 머금고 있으면 곰팡이균이 생겨요. 10시간 미만 되면 거의 안 생깁니다. 거의 안 생겨요. 또 10시간 있다고 해서 다 생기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밤에 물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에 젖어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건 확실히 아셨죠? 그래서 이런 것도 그래서 많이 공부를 해가면서 이렇게 화단 관리를 해야 돼요. 대나가나 관리를 하면서 물을 주고 시도때도 없이 그렇게 하면은 풀도 많이 들어가지만은 얘들을 위하는 게 아니라 얘들을 괴롭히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밤에 물을 주면 곰팡이 균이 생긴다. 곰팡이 균은 10시간 미만 물에 젖은 식물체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다. 이런 것을 이제 알으셨죠? 그래서 이제 곰팡이 균은 그럼 어떤 것이 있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곰팡이 이 병이지 뭐 이것도, 그죠? 곰팡이 병에는 모잘록병. 갑자기 그 묘가 그냥 쓰러져서 죽어 있어요. 그래서 묘가 넘어졌다 해서 모잘록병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역병이라는 게 있고 흰가루병. 이게 실내 장미에서 많이 발생해야 되죠. 여기 유황 훈증으로 다 많이 이걸 이제 퇴치를 하는데 방제를 하죠. 여기 이제 노지에서 자라는 그 뭐냐면은 사철나무나 접시꽃 요런 거, 또 배롱나무 이런 데서도 흰가루병 그런 것을 발생하는 걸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얘는 그 처음에 잎새가 이제 갈색으로 이렇게 됐다, 그죠? 갈색으로 됐다가 이제 진갈색으로 됐다가 이제 말라 죽게 되죠. 아주 무서운 병이요. 그 다음에 이제 줄기녹병, 잿빛 곰팡이병, 반점병, 시드름병, 탄저병. 탄저병은 저는 그 균인 줄 알았어요. 아, 균은 맞지. 균은 맞는데 이 곰팡이 균이 아닌 줄 알았어요. 곰팡이 병이 아닌 줄 알았는데 탄저병도 곰팡이 병이에요. 이게 그 반점, 잎에 반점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적석병. 요것도 잎에 이제 붉은 반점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붉은 반점이 생기는 적석병.
여기 이제 장미과의 주변에 그 저기 뭐 향나무가 있으면은 이게 이제 많이 생긴다. 그런 병이죠. 뭐 모과, 뭐 꽃사과, 사과배 뭐 다 여기 그 아주 그 적석병에 그 뭐 향나무하고는 아주 못 친하죠. 그런 병이 있고, 흰녹병. 이게 흰녹병이 이제 백수병이라고도 하는데 국화에 많이 생겨요. 흰점이 생기는 거. 그 다음에 흑반점. 흑반점은 그 뭐냐면은 먹물을 떨어뜨린 것 같이 이렇게 거뭇거뭇해요. 이게 이제 노지 장미에서 많이 발생이 돼요. 그 다음에 회색 곰팡이병, 회색 곰팡이병 뭐 이런 것이 이제 있고, 회색 곰팡이병은 이제 왜 그 냉장고에 이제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그 물건을 오래 냉장고에 넣어두면 야채 같은 거 넣어보면 그 보면 하얀 고운 털같이 보이는 그 회색으로 보이는 그게 곰팡이에요. 그게 회색 곰팡이에요. 저온에서 이런 그 곰팡이 균은 그 쉽게 살균제를 살포하면 쉽게 방제를 할 수 있어요. 초기에 발견하면은. 그리고 통풍, 채광 이런 거를 잘하면은 예방도 쉽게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하여간 뭐 곰팡이 병을 우리가 이제 한번 그 특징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뭐 반점이 생기고 색깔이 변하고 뿌리가 썩고, 그죠? 모양이 뒤틀리거나 변형이 되고, 그죠? 어떤 분비물이 이제 생겨가지고 지저분하게 되기도 하죠. 이 곰팡이 균은 왜 새벽에 보면은 거미줄에 왜 이슬 맺힌 것 같이 이렇게 보여요. 이 균사에 이 그 이슬 맺힌 것이. 그래서 아, 이게 거미줄이구나. 나는 어렸을 때 거미줄이구나. 또 이렇게 원예학을 하기 전까지는 이게 거미줄인지 알았어요. 그게 바로 곰팡이 병이라는 거죠.
우리가 요런 것을 평상시에는 바빠서 못하더라도 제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식물 기르는데 참고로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곰팡이 병에 관해서 그리고 물 밤에 안 줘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